예, 우리 함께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오늘 토요일 우리 새벽 예배 함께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clears throat> 태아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82장, 찬송가 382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82장입니다. 찬송가 382장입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쓸 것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아멘. 네, 오늘 저희 요한복음 우리 14장 우리 1절에서 14절에 있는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우리 1절에서 14절까지 있는 말씀으로 함께 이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오늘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네, 저희 어제 읽었던 우리 13장 우리 마지막 부분에서 뭔가 이 분위기가 심상치 않음을 느낀 베드로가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라고 묻고는 자신은 주님을 위해서라면 목숨도 버릴 수 있다라고 이렇게 호언장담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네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긴장감 넘치는 대화가 오가자 다른 제자들도 그제서야 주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겠구나 이렇게 직감합니다. 당연히 분위기가 술렁입니다. 성경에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도대체 그게 무슨 말입니까? 질문하며 아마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을 것입니다. 당황해하는 제자들을 주님은 오늘 1절에서 이렇게 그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마음에 그 짙은 근심과 또 불안의 먹구름이 뒤덮고 있음을 아셨습니다. 예수님 떠나시게 되면 그때 받을 그 충격과 절망들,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고별 메시지의 첫 문장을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그들에게 용기를 주십니다. 제자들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들의 또한 거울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믿는다고 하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근심이 떠나가는 이 법이 별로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에게 또한 오늘 우리들에게 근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오늘 2절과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 땅에서 이제 마지막 그 숨을 내쉬고 나면 영원한 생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영원한 집을 지금 주님께서 준비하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간 종살이한 후에 홍해를 건너 가나안 땅으로 왔습니다. 그 땅을 누가 준비하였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하면서 노예 생활하면서 그때 뭐 받은 월급을 가지고 적금을 들어서 그 땅을 샀겠습니까? 아니면 뭐 퇴직금으로 그 땅을 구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을 준비해 놓고 그들을 기다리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지 않으신 것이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애를 쓰며 열심히 노력하고 살아가지만 결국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 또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은 다 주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심한다고 해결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근심하지 말고 주님을 믿으라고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도마가 주님께서 가시는 길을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라고 질문하자 예수님은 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우리 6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는 길을 알려달라는 이 도마의 질문에 내가 곧 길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단순히 이렇게 마음을 닦고 수양하는, 명상하는 그런 도 닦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혹시라도 도인이라고 이렇게 말하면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고 닮아가는 그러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십니다. 여기에 보면 우리 영어 성경에도 보면 여기 앞에는 다 정관사 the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일한 길이시고 유일한 진리이고 유일한 생명이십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기 위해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그 어떤 다른 사람도 이 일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자신을 따르는 자들을 예비하신 곳으로 인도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 이유는 그분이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곧 예수님이라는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우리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르는 유일한 길, 유일한 진리, 유일한 생명, 그 길을 나아갈 수 있는 창조하신 그런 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집으로 가신다고 하자 빌립은 또 대뜸 그러면 아버지를 좀 보여달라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9절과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우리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면 굉장히 유명한 표현이 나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하나님 아버지이신 성부 하나님과 또 아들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동등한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들이 하는 일은 아버지의 일이 되는 것이고 또 아들이 행하는 것은 아버지가 행하는 것이 됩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면 주님의 일은 우리의 일이 되고 또 우리가 행하는 일들은 다 주님께서 하시는 그런 일들의 통로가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11절 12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우리가 주님께서 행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참 실제로 보면요, 실제로 우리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보다 훗날 이 비겁하고 이 겁쟁이였던 제자들이 훗날 사역할 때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었습니다. 또 더 신기한 것은 제자들이 사역했을 때보다 그 정말 위대한 베드로, 요한, 사도 바울이 사역했을 때보다 지금은 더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고 있습니다. 정말 생각해 보면 볼수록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인간에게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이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가 그렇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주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면 그것은 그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우리 마지막 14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 기도하면 다른 삶을 살게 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하신 일을 할 수 있고 또 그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능력의 근원, 출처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있는 비밀이며 또한 우리의 능력의 근원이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여러분 기도하면서 우리 안에서 이루어 가실 주님의 그 선하심을 믿고 신뢰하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에 두려움이 없는 담대한 시간을 살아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 주신 말씀 통해서 저희가 참 오랫동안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도 왜 마음속에 계속해서 근심이 사라지지 않는지, 왜 신앙의 성숙이 깊이 이루어지지 않는지 이렇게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이렇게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로는 내 생각을 더 믿고 또 내 계획을 더 신뢰하고 또 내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을 계획하고 꾸려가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훨씬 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에게 주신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는 그러한 기적을 맛볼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오늘 이 기도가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에 의지하여서 우리의 기도가 우리를 살리고 또 우리를 더욱더 주님의 능력 속에 거하게 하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